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우리는 한 가족.
버스 차고지에 아침이 밝았어요.
잘 잤다. 오늘이 차고지에서 처음 맞는 아침이네. 뭔가 설렌다.
하트!
얘들아!
지금 정비소 가는 길인데 같이 갈래?
응!
이게 그 선물이구나.
응.
하나 누나! 시투!
얘들아! <laughs>
잘 잤니?
네!
마침 잘 왔어, 하트. 자, 짜잔!
우와, 예쁘다! 그게 뭐예요?
하트가 우리 가족이 된 기념으로 주는 선물이야.
우와, 정말 고마워요.
진짜 잘 어울린다.
정말 예뻐.
<laughs> 고마워. 가족이 된 선물이라니 정말 감동이야.
하나니,
저도 달아주면 안 돼요? 정말 예쁜데.
미안하지만 사이렌을 달려면 특별한 허가를 받아야 해.
하트도 급히 자동차를 고치러 갈 때만 달 수 있는 거야.
알았어요.
아, 실망하지 마, 라니야.
어차피 어울리지도 않았을 거야.
뭐라고? 치, 난 저런 선물 받아본 적 없는데.
그럼 이제 하트한테 차고지 구경을 시켜줘야 하는데 누가 할래?
아, 저요. 제가 할게요.
무슨 소리야? 그런 건 내가 해야지.
얘들아.
하트, 그럼 일단 세차장부터 볼래? 어? 가니?
혼자 치사하게 그러기야?
아니, 그게.
다들 왜 저렇게 호들갑이야?
결국 꼬마 버스들은 다 같이 차고지를 소개해주기로 했어요.
여긴 세차장이야.
우와!
먼저 이렇게 들어가서 시원하게 씻으면 돼.
와, 신기해.
치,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아하! 어? 시스템 정지.
에? 에? 뭐야? 왜 멈춘 거야?
아이, 미안. 멈추는 법을 설명해주느라.
뭐?
<laughs> 로기 꼭 할아버지 같아.
정말.
에?
<laughs> 이번엔 연료 충전하는 법을 알려줄게. 먼저 여기에 정확하게 멈춰서야 해.
아.
그리고 연료 뚜껑을 열고.
타요, 아까 날 놀렸겠다.
연료를 충전하면 돼.
충전을 시작합니다.
로기 너!
어? 뭔 일 있었어?
에휴, 대체 왜들 저러는 거야?
여기는 실내 실습장이야. 여기서 가상으로 운전 연습을 할 수 있어.
우와, 이런 것도 있구나.
하트, 그럼 한번 해봐.
응, 알았어. 어떡해!
왼쪽으로.
이번엔 오른쪽.
이게 뭐야? 하트, 너 연습 좀 많이 해야겠다.
아, 실망하지 마. 처음엔 다 그런 거야.
맞아. 라니는 처음엔 더 못했어.
뭐? 내가 언제?
응? 언제긴? 시투한테도 혼났었잖아. 라니, 넌 연습도 안 한 거니?
안 그랬거든?
얘들아, 그만해. 아, 그래. 이번엔 똑똑한 라니가 다른 데를 소개해주는 건 어때?
에?
됐어. 난 운행 가야 해.
어, 라니야.
라니야.
라니야. 꼬마버스 타요.
운행을 마친 라니가 차고지로 돌아가고 있어요.
다녀왔습니다.
라니야.
어? 다들 어디 다녀오는 길이야?
응? 하트한테 동네 구경 좀 시켜주고 왔어.
아, 그러셔?
다들 정말 고마웠어.
어, 별 말씀을.
나 먼저 갈게.
아,
다들 하트가 오고 나서 이상해지셨어.
라니야!
어? 어? 무슨 일이니?
저기, 혹시 내일 시간 있으면 시내 구경 좀 시켜줄래?
내가?
응. 라니랑은 왠지 말도 많이 못 해본 것 같아서 친해지고 싶은데.
그래?
그럼 그러자. 정말? 약속한 거다. <laughs> 내일 봐.
응. 뭐야, 나랑 친해지고 싶었던 거구나. <laughs> 내일은 좀 잘해줘야겠다. 어?
어떡해.
무슨 일이지?
아이, 왜 그래, 하트?
무슨 일이야?
어? 선물로 받은 사이렌이 없어졌어.
뭐라고?
뭐라고?
분명 여기다 뒀는데. 아, 어떡해.
울지 마, 하트. 잘 찾아본 거야?
그렇다면 누가 몰래 가져간 게 틀림없는데. 그래! 라니, 네가 가져갔지?
뭐? 아니야, 내가 왜?
아, 왜긴! 넌 처음부터 하트의 선물을 부러워했잖아.
하긴.
아, 라니야, 정말 네가 그런 거야?
뭐? 너희들까지 날 의심하는 거야? 아니, 그게...
이런 건 철저하게 조사해야 한다고.
로기! 어디가? 어?
선물이 어디 갔을까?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난 선물이 여기 있을 것 같아서.
로기 너 정말 너무해!
라니야!
잠깐만! 화 풀어. 친구들이 정말 의심하는 건 아닐 거야.
됐어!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라니야.
결국 밤이 되도록 라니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선물은 잃어버리고 친구들은 싸우고 왜 이렇게 된 거지?
어? 하트, 표정이 왜 그래?
하나 언니, 그게... 어? 그건...
아, 이거 찾았구나. 문제가 좀 있어서 시내에 가서 바꿔왔어.
네? 어떡해, 라니가 얼마나 속상했을까. 언니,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어? 하트!
정말 너무해. 어떻게 날 의심할 수가 있어? 따지고 보면 하트가 보관을 잘못한 거잖아. 그런데 너무 깜깜하네. 무서운데 그냥 돌아갈까? 아니야, 이대로 돌아갈 순 없어.
라니야!
어?
라니야!
저건 하트잖아.
라니야, 어디 있니?
뭐야, 날 찾으러 온 거야? 길도 잘 모를 텐데.
오해받게 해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치, 그래봤자 소용없다고.
죄송해요.
무슨 일이지?
큰일 날 뻔했잖아.
앞을 똑바로 보고 다녀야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소중한 가족을 찾다가 그만.
소중한 가족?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늦었으니까 어서 집에 돌아가.
안 돼요. 꼭 찾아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얘가 정말.
잠깐만요.
어?
죄송해요. 제 친구가 절 찾다가 실수한 것 같아요. 대신 사과드릴게요.
라니.
그래, 앞으로는 조심해라.
어서 집에 들어가고.
네.
라니.
길도 모르면서 밤에 혼자 나오면 어떡해?
미안.
어서 돌아가자.
저기 라니야. 괜히 오해받게 해서 미안해. 나 잃어버린 거 찾았어.
그래?
그리고 도와줘서 고마워. 난 네가 날 싫어하는 줄 알았어.
<laughs> 가족이라며. 어? 네가 그랬잖아. 소중한 가족이라고. 가족끼리 도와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라니야. 어서 돌아가자. 우리 내일은 시내 구경 가야 하잖아. 어? <laughs>
라니야, 정말 미안해.
라니야, 정말 미안해.
아까 내가 잘못했어.
됐거든?
자자, 얘들아. 내가 아까 오는 길에 뭘 좀 샀는데 한번 볼래? <laughs> 짜잔!
우와! 예쁘다!
그동안 라니한테 제대로 선물해준 적도 없는 것 같아서.
우와, 이거 제 거예요?
<laughs> 그럼.
우와, 정말 고마워요.
<laughs>
대신 다시는 친구랑 싸우거나 밤늦게 나가면 안 된다.
네. <laughs> 라니 공주님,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난 세상에서 라니가 제일 예쁜 것 같아.
너희들 갑자기 왜 그래?
친구들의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네요. 꼬마버스들과 하트는 이제 정말 소중한 가족이랍니다.
최고의 버스 타요.
꼬마버스들이 아침 일찍부터 정비소에 모여있네요.
버스의 날 축제예요?
1년에 하루 버스 차고지에 자동차 친구들을 초대해서 신나게 노는 축제야.
우와!
각자의 장기를 뽐내는 장기자랑도 할 거니까 기대해도 좋을 거야.
진짜 재밌겠다!
마지막에는 올해의 최고 버스상 시상식도 있어.
올해 최고 버스상이요?
한 해 동안 가장 멋진 활약을 한 버스를 뽑아서 상을 주는 거야.
아.
자, 그럼 너희들 중에선 누가 장기자랑에 나갈래?
네! 저희도 나갈 수 있어요?
그럼.
그런데 장기자랑에서 뭘 하지?
아, 그래. 타요 너 방귀 연주 해보는 게 어때?
오, 그거 좋은데?
아이, 제가요? 그래, 타요. 한번 해봐.
맞아. 다들 재밌어하니까 1등도 문제 없을 거야.
그래? <laughs> 좋아요. 그럼 열심히 연습해서 꼭 1등 할게요. <laughs>
장기자랑에서 1등을 하기 위해 타요는 매일매일 열심히 연습했어요. 드디어 축제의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너무 멋졌다.
와, 장기자랑 1등은 타요 네가 틀림없어.
고마워.
근데 올해 최고 버스상은 누가 받게 될까?
혹시 내가 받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중에 누군가 받게 되면 좋겠다.
그러면 좋겠지만 아직은 좀 힘들지 않을까?
하긴 우린 아직 어린데다가 다른 훌륭한 버스들이 많긴 해.
그래도 언젠간 내가 꼭 그 주인공이 되고 말 거야.
나도. 얘들아, 이제 일하러 가자. 빨리 갔다 와서 축제 봐야지.
응, 출발!
설레는 마음으로 운행을 마친 타요가 차고지로 돌아가고 있네요.
아휴, 생각보다 일이 너무 늦게 끝났네. 이러다 축제에 늦겠는걸. 빨리 가야겠다. 무슨 일이지? 왜 울고 있니?
풍선이 날아가서 잡으러 갔다 왔더니 유치원 버스가 없어졌어.
이런, 유치원 버스가 못 보고 먼저 간 모양이구나. 어떡하지? 난 장기자랑 때문에 빨리 차고지로 가야 되는데.
엄마!
그래, 꼬마 아이를 혼자 두고 갈 순 없지. 꼬마야, 내가 유치원까지 태워다 줄게. 걱정 마.
고마워.
뭘, 어서 타. 그럼 간다. 빨리 갔다 오면 내 순서까지 도착할 수 있어. 어서 가자.
이제 시작하겠지?
진짜 진짜 기대돼.
어? 그런데 타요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아마 어딘가에서 연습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가?
네.
어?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버스의 날 축제의 사회를 맡은 하나,
루키입니다.
하나 언니 저렇게 입으니까 정말 예쁘다.
루키, 올해 최고의 버스상은 과연 누가 받게 될까요?
네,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마지막 순서에 영광의 주인공이 발표되니 모두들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버스의 날 축제 그 첫 번째 순서
장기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도 멋진 자동차들이 장기자랑을 준비했다고 하죠?
자, 그럼 첫 번째 참가자를 소개하겠습니다. 멋진 운전 묘기를 보여줄
스피드와 샤인입니다.
샤인, 준비됐지? 물론이지. 가자!
근데 타요는 어떻게 된 거지?
타요, 정말 고맙다.
<laughs> 고마워. 뭘? 그럼 안녕. 안녕. <laughs> 좀 늦었지만 좋은 일을 하니까 기분 좋은걸. 서둘러 가면 내 순서에는 안 늦겠지?
저게 파란 버스야.
아주머니, 어디 아프세요?
아기가 곧 나올 것 같아.
아기가요?
구급차가 오기로 했는데 도저히 못 기다리겠어.
그럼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이번에 병원에 가면 진짜 장기자랑에 못 갈 텐데. 그럼 그동안 연습한 것도. 하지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그냥 지나칠 순 없지. 어서 절 타세요.
고맙다.
꼭 잡으세요. 꼬마버스 타요. 요! 정지선에 멈춰야지 빨간 신호등. 차선을 옮길 때는 방향지시등. 정확하게 안 지키면 사고 나거든. Say 교통규칙. 교통규칙. 다 같이 안전수칙. 안전수칙. 예, 감사합니다. 유후.
자, 너무도 멋진 토니의 무대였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참가자는
꼬마버스 타요입니다. 저기 타요? 타요 나와주세요.
타요. 타요.
어떡해.
저 타요는 오늘 참석하지 못한 것 같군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오늘 장기자랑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어떡해, 장기자랑을 끝냈대.
타요.
<laughs> 아기가 무사히 태어나서 다행이야. 그나저나 장기자랑은 벌써 다 끝났겠지. 에휴, 열심히 연습했는데 다 헛수고였네.
어? 또 무슨 일이지? 가까이 가보자. 저기 무슨 일 있으세요? 아! 하나 누나!
타요.
여긴 어떡해?
네가 너무 걱정돼서 마중 나왔어.
하나 누나.
도대체 어딜 갔다 온 거니?
사실은요.
그랬구나.
죄송해요. 일찍 가고 싶었는데.
아니야. 오히려 어려운 사람들도 도와주고 난 타요가 너무 자랑스러운걸.
고마워요, 하나 누나.
그나저나 장기자랑을 못해서 어떡하니?
괜찮아요. 내년에 또 하면 되죠. 내년엔 더 열심히 해서 꼭 1등하고 말 거예요.
타요 멋진데. <laughs> 그럼 늦었는데 어서 돌아가자.
네. 역시 다 끝났구나. 어서 와, 타요.
어서 와.
얘들아! 모두 널 기다리고 있었어.
타요, 정말 좋은 일을 했더구나.
고마워, 타요. 내 실수였는데 덕분에 아이를 찾을 수 있었어.
병원에서 좀 전에 연락받았어. 아기 엄마를 병원으로 데려다 줬다면서?
아, <laughs> 별일도 아니었는데요, 뭐.
루키, 그럼 버스의 날 대축제의 마지막 순서를 진행해볼까?
에? 축제는 다 끝난 거 아니었어요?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올해 최고 버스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올해 최고 버스상 수상자는 바로 꼬마버스 타요입니다.
네, 제가요?
그래, 타요. 넌 항상 노력했고 오늘도 이렇게 훌륭한 일들을 해냈잖니?
넌 충분히 자격이 있어.
축하해, 타요. 진짜 잘됐다.
타요, 좋겠다.
우와, 고마워요, 모두들.
<laughs> 축하해, 타요.
항상 노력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운 타요는 뜻하지 않은 큰 상을 받았어요.
진짜 고마워요, 다들.
타요에게 오늘은 최고의 날이었답니다. 타요, 축하해요.